자, 이제는 유리함수라는 걸로 왔거든요. 저번 시간에 유리식에 대한 얘기를 했을 거고요. 유리식 안에 다항식이 있었어요. 그죠? 말하자면 유리수 안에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었어요. 그죠? 그걸 특별히 그냥 분수라고 부른다고 할 때 이 분수가 3분의 1이라는 게 등장하면 분수예요, 정수예요를 가리지 않고 그냥 유리수입니다 라고 통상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다항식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이런 식일 때 유리식은 어떻게 x분의 1 같은 게 등장을 하면 분수식이라고 나누어서 부르진 않고 유리식이라고 통칭해서 부른다라고 저번에 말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꼴로 되어 있는 함수를 유리함수라고 불러줄 거예요. 됐나요? 네. 그러면 다항식으로 이루어진 함수는 당연히 다항함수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분모를 0으로 하면 그 값이 존재하겠어요? 존재하지 않겠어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분모가 0이 아닌 모든 값들이 정의역이 됩니다. 됐어요? 그러면 x가 0이 아닌 x값들의 모임인 집합이 되겠다. 이거 정의역입니다. 됐죠? 자, 유리함수, 이거 뭐 다항함수입니다. 정의역은 뭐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라고 해서 y는 x분의 k의 그래프를 우리는 할 수가 있는데요. 중학교 1학년 때 유리함수를 이미 배웠습니다. 함수라고 배우진 않았고요. 반비례라고 배웠을 거예요. 자, 간단하게 y는 x분의 1 그리면요. 1 집어넣으면 1, 그죠? 2 집어넣으면 2분의 1, 3 집어넣으면 3분의 1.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줄어들죠. 그죠? 맞아요? x값이 커질수록 분모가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0에 가까워져요. 되었나요? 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되셨나요? 네. 자, 그럼 그리는 방법은 뭐다? 아, 점 하나씩 넣어보고 대입하면 되겠구나. 우리 k값이 지금 양수일 때, 특히 1일 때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아, 그럼 몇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지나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가는구나. 됐어요? 두 번째, 자, 보세요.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어떻게 되고 있죠? 줄어들고 있죠? 감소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x가 0인 분모가 0 되는 값은 존재하지 않지만 오른쪽과 왼쪽을 보면 우리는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내려가는 감소의 모양임을 알 수가 있어요. 맞나요? 감소의 표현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x1이 x2보다 큰데, x1이 x2보다 큰데 얘가 더 크죠? fx1과 fx2는 누가 더 클 때?
누가 더 크니? fx1과 fx2는 함수값 y값은 누가 더 커? fx2가 더 크죠? 이러면 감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되었나요? 자, 세 번째 정의역은 뭐가 됩니까? X가 0이 아니어야 되겠죠? 여기 분모가 0이 아닌 모든 실수까지는 생략해서 쓸 거고, 자, 치역은 그럼 고로 y는 뭐 0이 될 수 없겠죠? 영원히 점점 가까워지긴 하지만 그래서 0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y는 x분의 1과 y는 x분의 2는 어떻게 좀 다를까 보시면요. 자, 2라는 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 1 집어넣으면 아까 1이 아니라 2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2 집어넣으면 오히려 1이 됨을 알 수가 있죠. 맞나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원점에서 x분의 1보다는 멀어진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거든요. 아, 그럼 한 가지를 알았죠. K가 양수일 때는 말이다. K값이 커질수록 이 그래프의 모양이 이 원점으로부터 멀어진다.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좋아요. 자, 원점에다가 한번 표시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아주 중요한 표현을 할 건데요. 네 번째. 자, 여기다 써도 되고요. 여기다 써도 됩니다. 자, 여기다 좀 써줄게요. 점근선이라는 표현을 배우게 될 건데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에요. X값이 커질수록 X축에 가까워지고요. X값이 계속 작아질수록 Y축에 가까워져요. 맞아요? 네. 그러면 X축이 갖는 축의 방정식은 Y값은 다 0입니다. Y축이 갖는 축의 방정식은 다 X가 0입니다. 그래서 점점 가까워지는 선은 X축과 Y축이 될 텐데 이게 Y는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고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Y는 0, X는 0. 외우셔야 돼요. 점근선이 이제 평행이동할 거거든요. 자, 다섯 번째 대칭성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대칭성. 자, 얘는요. 얘네 스스로 대칭이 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봐. 요렇게 선생님 그린 거 보여요? 노란 선. 이것을 우리가 y는 x라고 하겠습니다. Y는 x예요. X를 그린 겁니다. 접으면요. 접으면 이쪽과 이쪽이 완벽하게 대칭구도, 즉 포개어짐을 알 수 있죠. 그래서 y는 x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또 누구에 대하여 대칭이냐면 보시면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 빨강 한번 격하게 빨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봤더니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도 대칭입니다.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포개어져요. 됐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대칭이고요. 마지막으로 원점 대칭입니다. 뭐라고요? 원점 대칭이라고요. 이 원점은 누구의 교점이냐면 점근선의 교점. 입으로 따라해. 뭐라고? 점근선의 교점. 점근선의 교점. 계속 따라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0,0에 대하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요게 아주 개형을 대표적으로 선생님이 일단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 K값이 음수일 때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면 되겠죠? 지금 한번 쫙 보고요. 이 자체를 펴놓고 한번 써보면서 공부하세요. 이해했나 못했나 스스로 판단해 보는 거야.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그 그림을 감상하듯이 공부하는 건 공부가 아니에요. 네, 수능 잘 볼 수 없고요. 당연히 내신 잘 나올 수 없습니다. 공부하십시오. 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했던 과정들이 쭉 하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x가 0보다 클 때, 0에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네. 이렇게 하는 거를 뭐라고 부른다? 점근선이라고 불러주는구나. 됐어요? 점근선은 x는 0과 y는 0이겠구나. 그래서 아까 k값이 양수일 때를 다 했고요. K값이 음수일 때를 다 했거든요. 한 번만 더 복습 차원에서 해볼까요? 우리? 됐습니다. 다시. 자, 아까 했던 거 순서대로 좀 기억해서 써보실 수 있나요? 대칭성까지. 정의역, 치역도 썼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 아, 내가 지금 뭐뭐 배웠나? 뭐뭐 배웠나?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가보는 거죠. 아, 여기서 뭐 배웠더라? 이거 배웠구나. 감소구나. 정의역, 치역 배웠구나. 점근선 배웠구나. 그죠? 네. 다시 한번. 자, 얘는 증가해요, 감소해요, 아까? 감소라고 했어요. 몇 사분면하고 몇 사분면 지나가요? 1, 3, 4분면 지나가요. 맞나요? 네. 정의역 어떻게 되죠? X는 0이 아니고 Y는 0이 아니다. 맞나요? 대칭성 생각나나요? 네. 뭐라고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고요. 원점 대칭인데, 자, 이 원점은 뭐라고요? 점근선의 교점. 너무 중요하니까 내가 계속 강조하는 거야. 맞지? 네 번째가 뭐? 점근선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네, X축과 Y축이죠. X축은 Y는 0, Y축은 X는 0. 되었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또 써볼 수 있겠죠. K값이 양수일 때, 자, 1, 4, 3, 1, 3, 4분면인데 얘는 뭐 몇 4분면? 2, 4, 4분면을 지나갔죠. 그래서 얘는 증가해요. 무슨 말이냐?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커지고 있거든요. 세 번째, 정의역 치역 똑같겠죠.
부호만 바뀐 거니까요. 이것도 점근선인 걸 알 수 있죠. 네 번째, 점근선은 x는 0과 y는 0입니다. 그죠? 다섯 번째, 대칭성. 마찬가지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리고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죠? 원점 대칭입니다. 자, 원점은 뭐라 그랬죠? 점근선의 교점. 선생님이 할 때 같이 따라 말하는 게 좋으실 거예요. 됐나요? 자, 여기 통틀어서 이 두 친구 다 y는 x분의 k 꼴이고요. 여기는 k가 양수 1대이며 여기는 k가 음수 1대이다. 되었니? 그러면 두 양쪽에 양수이건 음수이건 했던 것이 뭐냐? K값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디로부터? 원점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이건 그래프 보고 바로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고 아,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이런 거구나 아시면 됩니다. 그럼 뒤에서 이제 뭐 배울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설명한 거 다 나와 있죠. 원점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선택이에요. 선생님이 지금 설명 잘한 거 알고 있어요. 좀 그렇죠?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건 좀 그렇지만 설명을 잘 해드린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으로 되지 않는단 말이야. 너희 머릿속에 이게 자리 잡힌 건 아니란 말이야. 써보고 읽어보고 해야 돼. 제발. 알겠어요? 네. 그렇지 않고는 책 이거 10번 읽는 것만 못합니다. 10번 읽으면 이해됩니다. 안 될 것 같지만 돼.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독수에 오면 선생님들이 항상 서포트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해를 못할 수는 없죠. 본인이 충분히 읽어오고 질문을 하면 되잖아요. 아니면 선생님들의 설명이라도 잘 숙지하도록 노력해야죠. 자, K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아까 1, 3, 4분면, 2, 4, 4분면. 앞으로 선생님이 그 1, 3, 4분면 꼴이죠. 2, 4, 4분면 꼴이죠. 라는 말을 많이 할 거거든요. 예, 익숙하게 해주세요. 얼른 이거 마치고 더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원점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요? 점근선의 교점. X랑 마이너스 x에 대해 절대값이 커질수록 원점에서 멀어진다. 다 했어요. 됐죠? 그래프 한 번씩 그려보는 거 추천합니다. 점 한두 개만 표시하시고 아, 양수니까 1, 3, 4분면 꼴이구나. 음수니까 2, 4, 4분면 꼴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아주 중요한 우리는 평행이동을 시킵니다. 자, 예전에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 예를 들어 y는 x의 제곱이 있어. 얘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하면 y 대신에 뭐 오는 거예요? y-2는 x자리에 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오는 겁니다. 맞나요? 네. 자, 도형의 평행이동은요. 그 자리에 y-2, 그 자리에 x 빼기 1이에요. 다시 x축으로 어떤 이제 도형이 있었는데 이 도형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x자리에 x 대신에 x 플러스 1이 오는 거고 y 자리에 y 대신에 마이너스 2가 오는 겁니다. y 마이너스 2. 그냥 마이너스 2라고 너희들은 계속 대답하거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것. 선생님 근데 y는 맨날 부호는 똑같이 했는데요. 얘를 넘긴 거지. 플러스 2로. 알겠어요? 가끔은 다 아는 것 같아도 들어두시면 도움이 돼요. 너희 대신에 내가 반복시켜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했던 y는 x분의 1, 2 그런 애들을 한번 평행 이동을 시켜보자는 거지. 평행 이동을 시켜보자. 그래서 머릿속으로 아, 이런 얘기구나 해서 복잡하니까 요 아이 가지고 한번 먼저 해보고 앞으로 가서 읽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점근선은요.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몇만큼 x-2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몇만큼? 2만큼. y축으로 몇만큼? 1만큼. 이 1은 어디서 왔다고? y-1에서 온 거야. 이걸 넘긴 거야. 됐어요? 그럼 점근선이 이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 자, 선생님이 여기 그리지 않고 여기 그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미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x는 2라는 점근선이 여기에 그려졌고요. Y는 1이라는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져서 얘가 양수기 때문에 1, 4분면, 3, 4분면 지나가는 그래프가 그려졌습니다. 자, 항상 따져주셔야 될 것이 절편이에요. x에다 0 집어넣으면 x절편. 얘는 뭐 어떻게 하다가 원점을 지나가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y절편, x절편 다 표시해 줄 수 있어요. y값이 0일 때는 x절편. 됐나요? 자, 그리고 정의역은 x는 2가 아니다. y는 1이 아니다. 얘네랑은 점점 가까워지기는 하지만 만날 수는 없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작아지는 감소이다. 됐나요? 대칭성 한번 보죠. 여기 보시면 원래 평행이동하기 전에 이쪽에 하나 그릴게요. 평행이동하기 전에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와 대칭을 했었어요. 접히면 포개어진다. 접히면 다 반대편에 찍힌다.
그러면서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었죠. 그럼 얘가 이만큼 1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점도 평행이동하지. 원점이었던 값이 2,1로 평행이동을 한 거야. 됐나요? 네. 그러면 y는 x였던 i도 이 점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이 점을 지나가겠죠. 마찬가지로 이 점을 지나가겠죠. 기울기는 변함이 없어요. 그럼 y는 얘는 x 플러스 m이라고 두고 y는 x 플러스 n이라고 두어서 누구 콤마 누구 지나간다? 2,1 지나가는 걸로 m값, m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입니다. 되셨나요? 중요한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점 몇 콤마 1에 대하여 대칭이다? 2,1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이거 넣어주셔야 돼요. 2하고 1이니까 누구? Y는 x, 2하고 1이니까 마이너스 1에 대하여 대칭이고요. Y는 마이너스 x, 여기에 2 집어넣고 1 집어넣었잖아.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x 플러스 3에 대하여 대칭이구나. 되셨나요? 중요한 얘기 계속 하고 있어요. 집중하십시오. 됐니? 자, 그럼 선생님 위에 너무 표현이 어려운데 이거 무슨 얘기인가요? 이 2,1에 대하여 대칭이니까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 기울기가 1인 걸 알고 있잖아. 그 다음에 2,1을 지나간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y-y1은 m의 x-x1. 그래서 기울기 자리에다 1 집어넣어주고 y-1은 1에 x-2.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2,1 지나가는 이 친구는 y-1은 마이너스 x-2 이렇게 해서 계산했다라는 얘기를 P와 Q를 사용해서 위에서 나타내고 있어요. 선생님 말 이해돼요? 그러면 위에 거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단 말이죠. 공부하란 말이지. 이해됐어? 좋아요. 자, 이거 다 이해했니 니네 진짜? 여기 잠깐 이렇게 멈춰놓고 얘 선생님 이 얘기했지? 요 버튼을 눌러서 잠깐 써보면서 이해를 하면서 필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좀 손가락 좀 써. 제발 좀 머리만 쓰려고 잠깐 머리 잠깐 굴려서 좀 맞추려고 좀 하지 말고 많이 좀 풀어. 이거 하고 이거 하시라고요. 시간 맞춰서. 푸는 시간도 다 타이밍 넣어줄까? 응? 그건 아니지. 각자 푸는 시간 다 다르니까요. 자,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풀 건데 우리 저번에 선생님이 가분수를 대분수 고치는 방법 알려줬죠? 열심히 본 사람들은 기억할 겁니다. 3분의 7은 2와 3분의 1로 고쳤죠. 2 더하기 3분의 1이라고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고치겠다. 즉 2x 안에 x 플러스 1이 몇 번 들어가나 쓰고 플러스 2가 되니까 1만큼 남겨서 이렇게 되겠네. 아하, 얘는 이런 그래프로 해석을 하겠다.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x축으로 몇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몇만큼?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다. 됐지? 그냥 점근선이 나왔죠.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고 얘 양수니까 1, 4분면 3, 4분면 지나가는 꼴이고 0 집어넣으면 3인 y절편도 나왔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물론 대칭성도 한번 보면 요 점에 대하여 대칭, 마이너스 1,2에 대하여 대칭이고요. 이렇게 해서 y는 누구? X 플러스 m 누구? 마이너스 x 플러스 n에 대해서 대칭이고 얘가 마이너스 1,2 지나가고 여기도 마이너스 1,2 지나간다. 이해됐니 안 됐니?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요것을 요렇게 대칭 이동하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렵게 괜히 써져 있지만 그래도 읽어보셔야 돼요. 자, 이 말 2로 같아 얘네가. 그러면 아까 말했지만 이 원점에 가까워지는 정도가 달라지잖아요. 1인지 2인지에 따라서. 맞죠? 그러니까 부호가 같고 이 폭도 같으면 평행 이동만으로 포개어질 수 있고요. 만약에 부호가 반대라면 뭐다? 대칭 이동까지 포함해서 포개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 설명한 거 여기 나와 있거든요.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십시오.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유리함수의 역함수예요. 조금 지루하지만 이럴 때 잠시 멈추고 기지개 한번 켜고 다시 오세요. 알겠죠? 자, 역함수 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X랑 y를 바꾸죠. 전에 역함수에서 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y 플러스 2분의 y라고 놓고 그 다음에 얼마? 여기다가 누구? Y 플러스 1을 곱하죠. X의 y 플러스 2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y가 되어서요. Xy 플러스 2x가 마이너스 y 됐나요? 자, 우리 y는 꼴로 고칠 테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길까요? X 더하기 1에 y는 마이너스 2x가 되어서요. Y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x가 됩니다. 당연히 얘의 정의역이 얘의 치역이 될 거고 치역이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얘기 좀 중요한 얘기거든요. 예, 뒤에 가서 그래프만 보고 우리가 역함수를 구할 수 있어요. 이 성질 때문에. 자, 그래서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유리함수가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조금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예요. 미리 이제 우리 구해놨겠죠. 유수한 사람들이. 자, 보시면 얘랑 얘랑을 부호와 자리를 다 바꿉니다.
부호 바꿈, 자리 바꿈. 이해되겠죠? 어렵진 않아요. 네. 근데 선생님 바꿨는데 부호가 다르게 나오면요. 위아래 음수 곱해서 부호 고쳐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죠? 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서 하고 싶었던 얘기였는데 한번 보시면 점근선이 얘가 예를 들어 x는 1이었고 y는 2였으면 얘는 점근선이 거꾸로 누구? X가 2가 되고 y는 1이 된다. 근데 여기가 예를 들어 0,5를 지나갔대. 그러면 여기서는 몇 콤마 몇을 지나가게 되냐면 5,0을 지나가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얘는 무슨 관계니까요? 역함수 관계니까요. 요것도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개념 콕콕 문제 스스로 한번 풀어보셔야 돼요. 이제 기본 나왔습니다. 우리 차분히 해볼 수 있거든요. 지금 여기 푸시고요. 선생님들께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 질문해 오실 걸 만들어도 오시고요. 선생님 저 여기까지 풀었는데 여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가 질문이 정상이지. 다 모르겠어요. 통째로 별표. 바보야. 선생님들은 다 설명해 줄 수 있어. 그리고 선생님들은 다 설명해 주는 게 편해. 모르는 거 찾아서 설명해 주는 게 어려운 거야, 원래. 그러니까 니네가 해올 걸 해오지 않으면 실력은 다 거기서 그 자리. 계속 그렇게 할 거면 마음대로 하세요. 공부하는 방법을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고치지 않으면 너네는 계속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야. 발전합시다. 네. 여기까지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